안녕하세요. 최명오의 시베이커리입니다. 아, 요 며칠은 맑고 선선하더니 낮부터는 또다시 무더워진다고 합니다. 계획하신 일정 마무리 잘 하시고 여유로운 하루가 되시길 바라봅니다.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소중한 인연에는 늘 감사드립니다. 미련, 시정, 최명오. 살면서 많은 사람들과의 인연에 내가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은 스스로 떠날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. 잃어서 안타까움과 얻음으로 감사함을 깨달았고 가야함에 돌아설 줄도 알았고 돌아섰기에 미련 없이 떠날 수도 있었다. 남겨진 미련이야 세월이 약이라지만 흐르면 사라지듯이 세월 한 장에 쌓인 정 흘려보내면 그만인 것을, 버리면 될 것을 쌓은 정이 아쉬워 돌아보는 미련은 어쩔 수 없어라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작품 활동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.